안녕하세요. 8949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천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시내 인근 대로변 1층에 위치해 있어 주차장이 위치해 있고 주변은 많은 이천 상가들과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현재 음식점으로 영업 중인 이천 상가 임대 물건이며 장사가 잘 되고 매출이 잘 나오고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인테리어와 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음식점이나 현 업종 인수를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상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시 증포동에 위치해 있고 입주 시기는 즉시 입주, 면적은 98제곱미터입니다. 층수는 1층이고 가스 종류는 LPG, 보증금 5천만원, 월세 160만원, 권리금은 협의입니다. 관리비는 없고 부가세는 별도이며 추천 업종은 현 음식점 인수 강추와 음식점을 강추해 드립니다. 특이사항은 시설이 잘 되어 있고 인테리어가 깔끔하며 주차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현재 음식점으로 영업 중인 주차장 있고 장사 잘 되는 이천상가 임대 물건의 소개를 영상과 함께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현재 음식점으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이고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인테리어와 시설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시내 인근 대로변 1층에 위치해 있어 상가 앞쪽에 주차장이 위치해 있으며 주변은 많은 이천 상가들과 신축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는 장사하기 좋은 여건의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현 업종 인수와 음식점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가게 내부 집기는 모두 두고 가는 조건이며 인테리어와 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어 바로 들어와서 장사를 할 수 있는 장점이 많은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상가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도 크기가 작지 않고 평수가 넓고 동선이 잘 되어 있으며 가스는 LPG입니다. 주방 집기 또한 모두 두고 가는 조건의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현재 이 상가 내부에는 화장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남자 여자가 따로 분리되어 있어 장점이 아주 많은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평수가 넓고 인테리어와 시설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 장사하기 좋으며 주변은 많은 이천 상가들과 신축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어 장점이 많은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현 업종이 장사가 잘 되고 매출이 잘 나와 그냥 몸만 들어가서 바로 장사를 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현 업종 인수와 아니면 음식점을 강추해드리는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보시고 관심 있으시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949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